고등수학(하) 조합 문제에서도 함수의 개수 관련된 문제입니다. 자, x 1, 2, 3이 있고 그 다음에 y가 4, 5, 6, 7, 8, 9가 있어요. 자, 이거 우리 함수의 개수 할 때 살짝 한번 다룬 거긴 한데 한 번 더 볼게요. x1, x2가 전부 다 x에는 속하는 원소일 때 x값이 만약에 x2가 커. 그러면 걔를 대입한 함수값도 크다라는 거겠죠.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만약에 우리가 1이 4로 갔으면 2는 뭐 이보다 큰 거, 뭐 7로 간다라고 했을 때 그럼 3은 6, 5가 아니라 8, 9 중에서 간다 이 말이겠죠. 자, 그러면 어쨌든 이 세 개의 선택을 받는 거는 요 중에 세 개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중에서 우리는 세 개를 선택을 할 거야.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5, 6, 8을 뽑았다라고 하면 자동적으로 누가 갈지가 정해지겠죠. 그럼 우리는 순서만 뽑으면 걔가 바로 경우의 수 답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정답은 뭐다? 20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뽑기만 하면 배열은 정해져 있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유형 1, 2, 3, 4, 5가 있고 x에는요, y에는 1, 2, 3, 4, 5, 6이 있어요. 자, 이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쉽게 풀려고 눈에 한눈에 보려고 하는 거고 꼭 그려야 되는 건 아닌데 문제를 좀 쉽게 풀려면 그려주고 풀면 좋겠습니다. 자, F2, 3, 4의 순서가 정해져 있어. 앞에처럼 얘네는 우리가 이 중에서 세 개를 뽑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뭐 만약에 2, 4, 5를 뽑았다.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아까 이거 20까지였죠. 자, 근데 얘는 끝이 아니야. 왜? 1하고 5도 어딘가로 갈 수 있죠. 근데 얘는 지금 뭐라 했어? 1대1 함수라고 했죠. 자, 그러면 세 개를 갔어. 자, 1이 갈 수 있는 게 뭐가 될까요? 세 가지가 되겠죠. 그럼 나머지 5가 갈 수 있는 거는 두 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얘네를 다 곱해주게 되면 정답은 뭐다? 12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대1 함수인지를 따라서 나머지가 어떻게 배열될지를 정해주면 되겠습니다.